무례하고만 찍 u 군요나글구 n e v 진 r 시직스토 i n t e r r u p t e l

콸한 이루와 대화하기 탈모 불쌍하다고? 아니야 난 탈모가 싫어 탈모는 왠지 두번의 경험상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안남던데요 나같은 경우엔 그래 물론 불쌍하지 나한테만 털리잖아 어 이거 옷 멋있는데 나도 저거 주지 저장하자

어? 그대 u d e 다 메그누스의 눈 그렇게 부르기로 했나? 이곳에 오 u r k i Prugirina. The energy c o m i 그 g from i 당신이 야지판단한 일이 아니야 아 시직은 이 사건에 직접 개입 하잖아 대 s t 떠날 거다 내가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왜 너를 믿지 탈모가 시직을 싫어하는구나 강력하다 내가 어떻게 하길 a 하라는 지지 a 네예언자언찾아 찾아라 그구지구지 학생이었지만 좀 달라? 어디서 볼수 있어? 대학에 어딘가에 있다 나는 가봐야 겠어 오케이 가봐 약간 그거 같잖아요 디아블로에 나오네 티디에 네 한투님 다녀오세요 d 네한님 다녀오세요. Oh, oh, you asked to see a specific member of the college. Here she is. Now what is it that you want? There's been a misunderstanding. Clearly I should not, right. Right. I'm I'm not be here. Oh, my leave. What? What trickery is this? You're not going anywhere until I find I'm how to how how you I am not up to anything. I apologize if I have offended you in any way. We will see about this. 뭐 있나? 던레인의 예언자를 찾아내라 이거는 어우 표시단주네 알아서 찾아라 뭐 이런 거네요 교수들 중에 알 거라 그랬는데 얜 아니야 어? 시직이 원하는 거? 던네이예 예언 알알있있노노터터반반습습다 어서 오세요. 이사람 y 아니야. 음, 계속 뜨네. 근데 telling stories. I have been 힌트를 주시지 음, 밖에 있어? 밖에 있다고? 던네인의 예언자를 찾아내라 숙소에 있네 안카노다 뭐하니 거기서 믿을 수 없는 인간 따라오네 여기 있다. 교수님이 안 해. An... Well, nice so do... 대학에 제가 있어. 판매하는 게 있어. 교수님이. 마법과 주문이 있다. 연습생 2권 어 40점이다 더럽게 비싸네 교수님이 인데 싸게 좀 해주지 던네는 well, 예언자는 학생이었고 <목소리도> 위자대였고 <목소리도> 사고를 쳤다 <목소리도> 다른 건 없어 칭찬으로 받을인다. 방어마법, 손길. Mm -hmm. 가자, 찾으러 가죠. <laughs> 녀석은 어디 있는 거야? 지하에 있다 했는데 이쪽 방이, 향 어, 잠깐. 길이 있어 여기? 아니 이런데 길이 있었네? 야 스카이를 가면서 몰랐던 곳이 아직도 많네 부족해 100시간 가지고는 턱도 없어 오 보아하니까 또 던전인데? 한참 밑에 있네요 뿅! 전광 쓰고 던전 느낌인데 내려가야 돼. 여기 뭐지? 아 이놈의 궁금증. 다 가봐야 돼. 뭔데 여기? 뭘랑 이해준 거야? 어? 이리도 올수 있구나. 아, 그러네. 별거 아니네. 내려가자. 이쪽인가? 아니구만. 감옥이야. 따라오지 마. 저쪽이었어. 들어가다 한 말인가? 나 지금 혼자인데 리디아가 없어서 어, 소리 들려. 어, 봤다. 어, 피했어. 공포 면역이구나. 너 미안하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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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죽을 뻔했네 뒤에 있었는 뒤에. 인가 가자 뭐 없어도 1인칭이 편하네 활처럼 미든 다크 나오겠는데 던일 밸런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저기, 상자 있는데? 일로 갈수 있나? 아니, 그, 어, 잠깐. 내려가면, 올라올 수 있나? 그런 길이 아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뭐 없나? 있을 필인데 켜보고 있나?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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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던내이내 연장. 아, 눈부셔. 당신이 연장입니까? 어, 두 시간 전에 이거 하셨어요? 어, 그럼 제일 기억 잘하시겠네. 저는 지금 이거 처음 해봐요. 리퀘스트는. <놀람> 눈부셔. 아래 볼래. 나는 당신을 찾으라는 말만 들었소이다. 뭐야 이거. 스킵던데. 너는 다른 사람처럼 내 스스로를 팔게 하는 그런 길을 맹목적으로 쫓고 있지. 탈모어도 마찬가지야. 저도 마법대학 처음 와봐요. 오, 더닐님이 나랑 오늘 똑같네. 나는 마법 싸우면서 이걸 꼭 하려고 그랬어. 앙카노, 여기 왔었구나.

무엇을 해야 하오? 매그니스의 눈? 이거 나디근데? 아, 아까 전에 그거구나. 대학 입고 있는 거. 지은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팡이가 있어야 돼. 이거를 그에게 알려줘라. 알렌이겠지? <laughs> 던전의 연자를 찾아내기 완료했고, 알렌에게 보고하기. 야이 길밖에 없어. 돌아가야 돼. 호호. 빨리 가자. 아까 거기 상자 있었는데. 저 밑에 아 저거 먹고 싶은데 돌아올 수가 없잖아. 먹으면 퀘스트부터 합시다. 대단한 거 있겠어. 뭐 별거 없어요. 음, 그럴 거 같아. 보물급 상자가 아니라서 기대는 안 되는데 궁금하니까 좋은 거인 거 아니야. 또나뭐 먹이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아주 그냥 다 숨었어 여기서 뒤에서 나를 조작하고 있어. 뭔 소리지? 어이구! 야, 나 저거 싫어. 필룡난 저게 너무 싫어. 사냥꾼을 사냥꾼 이지 궁수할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것 때문에. 잡어 띠네가 잠깐만, 이거 그런 거 있나? 속성 없는 거 같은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케이, okay, 증거했어. 어, 잡았다. 어우, 무서워. 야, 안 비켜? 아니 저거는 홀로 잡으면 잡긴 쉽지. 데미지가 좋은데. 활을 조준이 너무 어려워요. 제 너무 폭이 좁아가지고 나 그래서 공수할 때도 제가 제일 싫었어. 맞질 않더라. 좁아가지고. 전격은 기계는 법사할 때 쓰시면 됩니다. 또야, 또 늦게 알려주는 거야. 역시 케이님은 들 제게 가르침을 주시죠. 해봐라. 안 말해줄게. 그리고 고생하고 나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다른 거 해라. 얼음 망령, 체력 593, 화염 피해 25, 냉기 저항, 마비 저항. 뭐야? 불로 잡을 걸? 완전 불쟁이였네 완전 그냥 녹는 거였네 불에. 반대로 생각했는데. 음흠, 얼음이니까 물이겠지? 물은 전기에 약하니까 이기겠지? 피카츄가 꼬북이 이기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했는데. 중요한 정보, 뭐이 사람 법사 5이왜 이래? 내가처에서 지팡이가 필요해. 그것은 우리가 찾아낸 이 구체와 관련이 있지. 어떻게 알았냐고? 던레인이 여현자를 만났습니다. 그렇지, 백운스 지팡이가 있다 했어. 내가 이제 뭘 하면 되지? 역시 칭찬받았다. 모험생이야. 미라벨 교수가 지팡이를 언급했다. 미라벨한테 가자. 어? 오! 준다 이서클레은 나한테 정말 큰 가치를 가지고 있지 허튼거 주기 말봐. 이이냐설설이이아 e 거 f use to 점 o u now. 써줄게 s c 공주님, 엘사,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엘사, 나가. 어디지? 캐스터디야. 가깝네. 미라벨 교수.